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챕터 투의 첫 번째 지문 같이 공부해 볼게요. 똑같이 지문을 살펴보기 전에 단어부터 한번 익혀볼까요? 네, 책을 보시면요. 오늘 배울 내용의 제목은 I like the sun. 요 파트인데요. 나는 해를 좋아해. 이런 뜻이네요. 여기 새싹 그림이 있는 걸 보니까 아마 해를 좋아하는 누군가가 나올 것 같아요. 단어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첫 번째 단어는요. Grow, grow. 자, grow는요, 자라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과거형은 grew, grew. 요렇게 읽어주면 되는 단어입니다. 다음 단어 같이 읽어볼게요. Like, like. Like는요, 좋아하다라는 뜻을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like는 좋아하다 말고 한 가지 뜻을 더 외워주면 너무나도 좋아요. 우리 자주 쓰이는 뜻인데 뭐뭐와 같이, 뭐뭐처럼 이런 뜻으로도 같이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많이 쓰이는 뜻인데요. 좋아하다 또는 뭐뭐처럼, 뭐뭐 같이 이렇게 외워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과거형은요, liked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죠? 다음은요, weak, weak. 우리 weak란 단어는요, 약한 이런 뜻을 가진 단어예요. 약한, 힘이 없는. 다음은요, cut off, cut off. cut off는요, 무언가를 잘라내다, 무언가를 자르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과거형도 cut off, cut off. 똑같이 발음도 똑같이 형태도 똑같이 읽어주는 단어예요. 다음은요, sweet, sweet. 우리 sweet 하면 달콤한, 달달한 이런 뜻을 가진 단어죠. Find, find. Find는요, 찾다, 발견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과거형은 found, found. 이렇게 읽어주면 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우리 지문으로 넘어가서 아래에 있는 단어도 같이 한번 익혀볼게요. 네, 주요 단어와 표현도 같이 한번 볼게요. 삼십이 페이지고요. 첫 번째 단어부터 같이 한번 크게 읽어볼게요. Need, need. 우리 need 하면 무언가를 필요로 하다, 필요하다라는 뜻이고요. 다음 단어는 sunshine, sunshine. 우리 sunshine 하면 햇빛이란 뜻이에요. sun이 해란 뜻이고 shine은 빛나다 이런 뜻도 있으니까 합쳐서 sunshine 하면 햇빛이란 뜻이라는 거 외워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요, warm, warm. 우리 warm 하면 따뜻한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우리 반대말도 같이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반대말은요, cold, cold. Cold 하면 차가운이라는 뜻이라서 warm이랑 반대의 뜻을 가진 단어예요. 다음은요, soil, soil. 우리 soil 하면 흙이란 뜻이고요. Too much, too much. 우리 too much 하면 너무 많은 이란 뜻이에요.
다음은 become, become 이런 뜻이 이런 단어가 나와 있는데요. 과거형은 became, became 이렇게 읽어주는 단어예요. 뜻은요, 뭐뭐해지다, 뭐뭐가 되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굉장히 자주 나오는 단어고요. 다음 단어로는 farmer, farmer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우리 farm 하면 농장이란 뜻이죠. 그래서 farmer 하면 농장에서 일을 하시는 분, 농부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다음으로 넘어오셔서 bottom, bottom. 우리 bottom 하면요, 맨 아래쪽에, 바닥에 이런 뜻을 가진 단어고요. 다음은 leaf, leaf. 이거는 전에 선생님이랑도 같이 외웠던 단어네요. leaf는요, 잎사귀 또는 잎 이런 뜻을 가진 단어죠. 다음으로는 then, then, then 하면 그러면, 그때, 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healthy, healthy, healthy 하면 건강한이란 뜻을 가진 단어예요. Strong, strong. 우리 strong은요, 튼튼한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Seed, seed. 우리 seed는요, 씨앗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고요. 다음 단어로는, 다음 단어로는 fruit, fruit. Fruit 하면 과일이나 과육, 열매를 뜻하고요. 다음으로는 at first, at first. 우리 at first 하면 처음에, 처음에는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단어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단어들을 모두 살펴봤으니까 지문 속으로 넘어가서 똑같이 한 문장씩 꼼꼼히 공부해 볼게요. 자, 위로 올라오셔서요. 자, 아까 제목이 I like the sun, 해를 좋아하는 누군가가 지금 나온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hen I grow, when I grow 하면요. 쌤이 아까 grow 무슨 뜻이라 그랬었죠? Grow는 어떤 것을 기르다 또는 자라다라는 뜻이었었어요. 자, 여기서는 자라다라는 뜻으로 쓰인 단어고요. When 하면 우리 어떤 뜻을 가진 단어일까요? When은요, 뭔가를 할 때 이런 뜻을 가진 단어예요. 뭔가를 할 때. 지금 글 속의 주인공이 내가 자랄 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내가 자랄 때 I need sunshine. 나는 무엇을 한대요? Need, 필요로 한대요. 무엇을요? Sunshine. 내가 자랄 때 나는 햇빛이 필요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아마 주인공은 뭐 식물이거나 뭔가 햇빛이 필요한 그런 생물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I like warm soil. I like, like 하면 좋아하다라는 뜻이었었죠. 자, I like, 좋아하다. 나는 좋아해요. 무엇을요? Warm soil. 우리 warm 하면 아까 따뜻한이라는 뜻이라 그랬었어요. 그래서 나는 따뜻한 soil, 흙을 좋아해 라고 말을 하네요.
그 다음으로는요, in cold soil. 그리고 차가운 흙 속에서는, 차가운 흙 속에서는요, I won't grow. I won't grow. 자, 여기서 won't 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우리 익숙하지 않은 형태로 지금 처음 보는 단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won't라는 단어를 쌤이 살짝 설명을 해보면요. 자, won't는요, 어떤 단어, 어떤 낱말 두 개의 줄임말인데요. 자, will과 not의 줄임말을 우리 영어로 won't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그러면 will이랑 not의 줄임말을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도 같이 봐야겠죠. will은요, 원래 무슨 뜻을 가진 단어냐면요. 자, will은요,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뭐뭐 할 것이다. 자, 근데 지금 여기 not이 합쳐져 있네요. 그러면 우리 해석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는 will not 하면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죠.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I won't grow. 나는 자라지 않을 거야 라고 말을 합니다. 자, 내가 자랄 때는 햇빛이 필요한데 나는 따뜻한, 태, 나, 따뜻한 흙도 필요해. 그런데 나는 차가운 흙 속에서는 자라지 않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 다음으로는요, I need water. 그리고 뭐가 필요하대요? 물도 필요로 한대요. But 하지만 I don't want. 나는 원하지는 않아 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무엇을요? Too much water. 어, 물을 필요로 하긴 필요로 하는데 뭘 원하진 않는데 too much water. 너무 많은 물은 필요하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된대요. 그 다음으로는 I will become weak. 어, will이라는 표현 쌤이랑 아까 배웠었네요. will은 다시 한번 정리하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이어서요. 자, 나는 뭐 할 것이다? Become 하면 무슨 뜻이었었죠? 밑에서 뭐뭐 해지다, 뭐뭐가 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표현이었어요. 그래서 합쳐서 나는 뭐 할 것이다? 어, 나는 될 거야 라고 표현을 하네요. 어떻게 될 거야? Weak. 우리 weak 하면 무슨 뜻이었었죠? 바로 그렇죠. 약한이라는 뜻이었었어요. 그럼 나는 어떻게 될 거다? 나는 약해질 거야 라고 표현을 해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뭔가 시들거나 힘이 없이 약해질 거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도 같이 볼까요? 자, farmers cut off my bottom leaves. 우리 farmers 하면은 농부들이었었죠. 자, 농부들이 cut off. cut off는 무슨 뜻이었었죠? 그렇죠. 잘라내다라는 뜻이었었어요. 잘라내다. 자, 농부들이 잘라내요. 무엇을요? My bottom leaves. 나의 어떤 잎들을요? Bottom 하면은, bottom 하면은 쌤이 아까 바닥에 또는 맨 아래쪽에 라는 뜻이라 그랬었어요. 그래서 나의 맨 아래쪽에 잎사귀들을 잘라내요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leaves라는 표현, 쌤이 전에 같이 공부했었는데요. leaf라는 잎이라는 표현에 여러 개를 셀 때 우리 leaves라는 표현으로 변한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leaf는 잎, leaves는 잎사귀들, 잎들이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이 문장은 농부들은 나의 맨 아래쪽에 있는 잎사귀들을 잘라내요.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자, then 그리고 나서 자 그러면 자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된대요? 자, I can. 어, 우리 can이라는 표현도 같이 한번 익혀볼까요? can은요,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뭐뭐 할 수 있다. 자, 뒤에 또 다른 표현이랑 같이 해석을 해야 되는데요. 우리 be라는 단어 어떻게 해석할까요? 자, be는요, 영어에서 자, 뭐뭐 하다, 뭐뭐이다, 뭐뭐 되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친구인데요. 자, 여기서는 쌤이 뭐뭐 되다라고 한번 표현으로 선택해서 해볼게요. 그러면 나는 뭐 할 수 있다? 나는 될 수 있다. 이렇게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나는 될 수 있어. 어떻게 될 수 있어? Healthy and strong. 그럼 건강한 그리고 강한이니까 나는 강해질 수 있고 나는 건강해질 수 있어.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잎사귀를 잘라내면은 이 친구가 더 건강해지나 봐요. 그 다음으로는요, I grow. 나는 자라. 어떻게 자라냐면 from seed. 어, from은요, 뭐뭐로부터라는 뜻을 가진 단어예요. 또는 뭐뭐로, 뭐뭐으로. 그러면 나는 뭐로부터 자라? 나는 원래는 뭐에서부터 자라냐면 seeds. 우리 seeds 하면요, 씨앗이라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나는 원래는 씨앗에서부터 자라. 마치 뭐처럼이요? 어, 쌤이 아까 like의 표현 두 개 다 외워달라고 했었어요. like는요, 좋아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어떤 뜻이 있다고요? 네, 뭐뭐처럼, 뭐뭐 같이 이런 뜻이 있다고 그랬었어요. 나는 과일처럼 씨앗에서부터 자라는 건 맞아 라고 말을 해요. 그럼 과일처럼이니까 과일은 아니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과일이 아니라 이 친구는 뭐 야채라든지 다른 건가 봐. 다른 식물인가 봐요. 그 다음으로는요, but I'm not sweet. 무엇이래요? 하지만 I'm not sweet. 나는 달달하지 않대요. 쌤이 아까 sweet 하면 달달한, 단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라고 그랬었죠. 나는 하지만 달지 않아. I can be big. 여기서 또 can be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나는 어떨 수 있다? 쌤이 아까 can 할 수 있다라 그랬었어요. 자, be는요, 여기서 하다라는 뜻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위에서 쌤이 하다, 이다, 되다라는 표현으로 정리해줬었죠. can be는 여기서 나는 할 수 있어. 이렇게 해석해볼까요? 자, big이랑 합쳐서 나는 컬, 나는 클 수 있어. 나는 커질 수 있어. 이렇게 해석을 해볼게요. 나는 커질 수 있어. 마치 뭐처럼? 테니스 공처럼 커질 수 있대요. 이 친구가 다 자라면 마치 테니스 공처럼 이렇게 주먹만한 크기 정도죠. 주먹만한 크기 정도로 커질 수가 있나 봐요. 그 다음으로는요. I am green at first. 나는 초록색이야. At first. At first라는 표현은 쌤이 그렇죠. 처음에는 이라는 표현이라고 그랬었죠. 나는 처음에는 초록색이야. 어, 이따가 색깔이 변하나 봐요. But I become red. 하지만 나는 빨간색이 돼.
You can find me. 너는 당, 너는 나를 뭐 할 수 있어? Find는 쌤이 아까 찾다라는 표현이라 그랬었어요. 너는 나를 찾을 수 있어. 어디 속에서? In salad, pasta and sauce. 어, 샐러드랑 파스타랑 소스 같은 데에서 나를 찾을 수 있대. What am I? 나는 무엇일까요? 라고 요 친구가 질문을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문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씩 다시 읽고 해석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다시 들어보시면서 이 친구가 누군지 한번 추측도 해보세요. 자, 위로 다시 올라갈게요. 자, when I grow, 내가 자랄 때 I need sunshine. 나는 햇빛이 필요해. I like warm soil. 나는 따뜻한 흙도 필요해. In cold soil, I won't grow. 차가운 흙 속에서는 나는 자라지 않을 거야. I need water. 나는 물이 필요해. But I don't want too much water. 하지만 나는 너무 많은 물을 원하지는 않아. I will become weak. 나는 약해질 거야. Farmers cut off my bottom leaves. 농부들은 나의 아래쪽, 맨 아래쪽 잎사귀들을 잘라내. Then I can be healthy and strong. 그러면 나는 건강하고 강해질 수 있어. I grow from seed like a fruit. 나는 씨앗에서부터 자라. 과일처럼. But I'm not sweet. 하지만 나는 달지는 않아. I can be big like a tennis ball. 나는 커질 수 있어. 테니스 공처럼. I am green at first. 나는 처음에는 초록색이야. But I become red. 하지만 나는 빨간색으로 돼. You can find me in salad, pasta and sauce. 너는 나를 샐러드나 파스타 그리고 소스에서 찾을 수 있어. What am I? 나는 무엇일까? 네, 여러분 어떤 것일지 추측해 볼 수 있었나요? 그러면 선생님이랑 문제풀이로 넘어가서 이 친구에 대해서 조금 더 확인을 해볼게요. 네, 선생님과 함께 체크업의 문제들부터 같이 한번 답을 확인해 볼까요? 일 번부터 볼게요. 자, 글에 등장하는 I가 누구인지 찾는 문제였어요. 자, 여러분들 추측하셨나요? 정답은 바로 그렇죠. 토마토죠. 아까 어떤 힌트들이 있었냐면 나는 녹색인데 원래 녹색인데 빨간색으로 변해 이런 말도 있었고요. 나는 과일같이 씨앗에서부터 자라. 하지만 과일은 아닌 것 같았죠. 그래서 정답은 사과도 아니고 양파도 아니고 토마토가 되겠네요. 자, 그럼 내려오셔서 자, 글 속에 등장하는 토마토, 그죠? 토마토에 대한 내용과 맞는 것에는 O, 틀린 것에는 X 표시를 해주면 되는 문제죠. 첫 번째부터 보시면 나 따뜻한 흙에서보다는 차가운 흙에서 잘 자란다. 아니었었죠. 따뜻한 흙 속에서 잘 자라야 하니까 요거는 틀린 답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으로는 물을 많이 줄수록 잘 자란다. 맞았나요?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약해진다고 말을 해줬었어요. 그 다음으로는 밑에 있는 잎을 따주면, 잘라내주면 더 튼튼하게 자란다. 맞는 표현이었죠. healthy해지고 strong해진다고 말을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맞는 표현이었고요. 자, 글 속에 나오는 I에 대해서 그래서, 그래서 알 수 없는 거. 자, 토마토의 우리 맛 알 수 있나요? 네, 알 수 있었어요. 아까 뭐라 그랬죠? 달지 않다고 표현을 해줬었죠. 그 다음 생김새. 생김새는 뭐와 같다 그랬어? 마치 네, 주먹만한 크기. 토, 테니스 공과 같다고 쌤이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얘는 테니스 공과 같은 크기라서 생김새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요리 방법은요. 토마토가 어떤 요리들에 쓰이는지는 우리 확인을 할 수 있었어요. 샐러드, 뭐 파스타, 소스 같은 것들이요. 그런데 어떻게 요리를 해야 하는지 요리 방법 같은 거, 레시피 같은 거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내려오셔서 사 번도 같이 한번 답을, 답을 확인해 볼게요. 자, 글에 등장하는 단어로 빈칸을 채워보시면 되겠죠. I grow from blank like a fruit. 나는 과일처럼 뭐에서부터 출발해서 자라? 나는 그렇죠. seed. 나는 씨앗에서부터 자라. 하지만 but I'm not blank. 과일처럼 자라는 건 맞지만 과일처럼 not sweet. 달지는 않아 라고 말을 했었네요. 됐나요? 자, 그럼 빌드업으로 가셔서 선생님과 마저 답을 확인해 볼게요. 자, 빌드업 보시면요. 지금 토마토 친구가 여기 나와 있고요. 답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sunshine부터 보시면요. 나는 blank sunshine. 나는 무엇이 햇빛을 무엇을 해? 나는 햇빛이 필요하다라고 대답을 해야겠죠. 나는 햇빛이 필요해. 뭐 할 때? When I grow. 내가 자랄 때. 그 다음으로 흙과 관련된 정보는요. I like blank soil. 나는 무슨 흙을 좋아해? 그렇죠. 나는 따뜻한 흙을 좋아해 라고 말을 했었어요. In cold soil, I won't grow. 나는 차가운 흙 속에서는 자라지 않을 거야. 이렇게 표현을 했었죠. 그 다음으로는 I need water. 나는 물도 필요해. But I will become blank. 나는 물도 필요한데 나는 땡땡땡 해질 거야. With too much water. 어때질 거야? 너무 많은 물과 함께라면 나는 blank 해질 거야. 어때진다 그랬었죠? 약해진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become weak 라는 표현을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내려오셔서 ip사귀에 관한 정보도 마저 채워볼게요.
자, cut off my bottom leaves. 내 잎사귀들을 잘라내봐. Then I will be blank and strong. 그러면 나는 will be 될 거야. 나는 뭐가 될 거야? Blank and strong. 건강하고 강해질 거야 라고 말을 했었죠. 그래서 정답은 healthy라는 표현을 골라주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 내려오셔서 요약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about me라는 표현이 나와 있어요. 자, 나에 관해서, 즉 토마토에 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토마토의 입장에서 보시면 첫 번째 사이즈. 우리 크기 보시면요. 크기가 어떻다 그랬죠? I can be big. 나는 커질 수 있어. 마치 뭐처럼? Like a tennis ball. 그렇죠. 테니스 공처럼 커질 수 있다고 했었고요. 자, 그 다음으로는 색깔은요. I am blank at first. 나는 색깔은 처음에는 어떤 색이죠? 토마토는? 그렇죠. 녹색이에요. I am green at first. And then I become red. 그런 다음에 나는 빨간색이 돼. 맛은요? Taste. I am not blank. 맛은 어떻지 않다 그랬었죠? 그렇죠. 달달하지는 않다고 했었어요. 그 다음 use. 쓰임새인데요. You can blank me. 너는 나를 blank 할 수 있어. In salad, pasta and sauce. 너는 나를 뭐 할 수 있어? 그렇죠. 너는 나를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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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들에서 find, 찾을 수 있어 라고 표현을 했었네요. 그러면 선생님과 어휘 뜻도 잘 외웠는지 체크해 보기 위해서 look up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부터 소녀가 지금 벌벌 떨고 있어요. 그래서 장, 당연히 정답으로는 cold, 날씨가 춥나 봐요. cold를 골라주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사진에 있는 친구는요. 어, 팔의 힘이 약해서 지금 덜덜덜덜 떨면서 지금 역도를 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으로는 weak가 되겠네요. strong은 강한이란 뜻이니까요. 세 번째로는요. 지금 새싹이 점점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그래서 정답으로는 grow, 그렇죠. grow를 골라주면 되겠죠. 자, 그럼 우리 B도 같이 한번 볼까요? 주어진 단어에 알맞은 뜻을 찾아서 연결해 보세요. 자, become 하면요. 무슨 뜻이었었죠? 뭐뭐 해지다. 그렇죠. 뭐뭐 해지다. 그리고 무엇 무엇이 되다라는 뜻이었었고요. 그 다음으로 healthy, healthy 하면요. 어, 그렇죠. 건강한이라는 뜻이었었어요. 다음에 cut off는요. 잘라내다, 뭔가를 자르다라는 뜻이었었고요. 그 다음 find 하면요. 네, 찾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 파트도 같이 한번 점검해 볼게요. 자, 내려오셔서 우리말 해석에 맞게 단어를 골라주시면 되겠죠. 빈칸에 grow, like, sweet 요 단어를 또 같이 넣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 나는 달콤한 간식을 좋아해. I like blank snack. 우리 스낵은 간식이에요. 그래서 무슨 간식이요? 그렇죠. 달콤하니까 정답을 쉽게 sweet라고 골라내줄 수 있겠네요. 그 다음으로는요. 그 남자아이는 바람처럼 달렸어.
The boy, 그 남자아이는요, ran, 달리다라는 뜻을 가진 run의 과거라서 ran, 달렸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남자아이는 달렸어. 어떻게 달렸어? Blank the wind. 바람, 그렇죠. 처럼이라는 말이 안 나왔네요. 그래서 바람처럼이 돼서 정답은 like가 되겠네요. 쌤이 like, 좋아하다라는 뜻뿐만 아니라 뭐뭐처럼이라는 뜻도 있다고 그랬었죠. 그 다음 마지막 볼까요? 많은 나무들이 숲속에서 자란다. Many trees. 많은 나무들이요. Blank. Blank 한데요. In the forest. Forest. Forest는 우리 숲이란 뜻을 가진 단어예요. 그럼 숲 속에서 어, 어떤, 어떤 표현이 빠졌죠? 그렇죠. 자란다라는 표현이 빠졌으니까 정답으로는 grow를 골라줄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오늘 지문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의 때 또 공부해 볼게요.